May eighth marks Parents' Day in Korea. The emergence of COVID nineteen has changed how we celebrate the holiday. And volunteers came together to write letters for the disabled who want to express their gratitude to their parents. We're at a support center for family with disability in Seongnam, Gyeonggi-do Province. Staff are busy packaging gifts comprised of carnation, a pair of socks, and a letter.
어, 장애인들과 장애인 가족들이 그분들의 부모님들께 보내는 편지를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저희가 자녀를 키우다 보면 사실 되게 어려운데, 그리고 특히 코로나 때문에 지금 급식도 못하고 집에서 삼시세끼 하셔야 되는 부모님들이 너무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장애인 가족들은 거기에다 더하기 돌봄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또 그 가족들과 함께 이제 여러 생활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많이 어려우시고요. 마음의 위로를 어, 필요로 하시는데 어떤 부분을 위로해드리면 제일 위로가 될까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제일 힘들 때 찾는 엄마 생각이 났습니다. 어, 또 장애인 가족들은 항상 마음에 죄송함과 안쓰러움을 품고 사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엄마를 생각하면 마음의 위로를 받으시고 또 힘을 내실 것 같아서 편지를 어, 기획하게 됐습니다. 어, 편지를 쓰신 장애인과 그 다음에 그 편지를 받으신 장애인 가족들이 물론 행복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편지를 썼던 학생들, 그리고 전달한 저희도 기쁘지만 사실 그분들의 부모님들을 생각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The facility ran a volunteer program, writing letters for the disabled based on their text messages. Hong Eun-pyo is one of the volunteers.
아, 저는 다양한 활동을 좋아해가지고 학교 비교과 시스템을 많이 이용하는데 좋은 취지의 캠페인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마침 코로나로 화상 강의를 듣게 되어서 등교 시간이 줄어서 그 시간 동안 알차게 좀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신청하게 되었어요. 아, 아무래도 좀 어렸을 때부터 함께 커왔던 사촌이 장애가 있다 보니까 뭔가 장애인 관련한 일 보면 사실 남일 같지가 않고 더구나 장애인의 가족, 가족이면 조금 더 마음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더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건강하고 더 열심히 할게요. 왜냐하면 장난감 사줄게요. 포켓몬스터 장난감 사줄게요. 형이 자꾸 놀려요. 더 열심히 해줄게요. 라는 게 있었어요. 약간은 조금은 귀여운 그러면서 담백한 내용들이 많아서 정말 아, 나의 가족이 썼구나 라는 진정성이 느껴지는 편지들이었습니다. 잘 쓰는 편은 또 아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 카드를 대신 쓰는 활동을 통해서 정말 꾸밈 없는 말이지만 정말 마음을, 마음에 남게, 마음을 울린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저도 앞으로는 몇 자 짧, 길지 않아도 담백하게 감사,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The volunteers wrote the letters in their respective homes to stay safe from COVID nineteen. Kim Ho-jun has an intellectual disability. He feels uneasy about showing his appreciation to his parents, which is why he applied for the letter program.
코로나 전에는 이제 부모님이랑 가끔씩 산책도 하고 데이트도 하고 어디 나갈 때도 있는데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못 나간다고 이렇게 어디 나가려고 해도 재난 문자가 삐삐 울려가지고 무서워서 이제 안 다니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부모님이 이사 전에는 저랑 같이 있었는데 이제 제가 이제 나 이제 스물두 살이다 보니까 저 혼자 살으라고 하고 부모님 지금 일산에 계십니다. 저희 주말에 주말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은 이제 제 아버지 같은 경우는 그냥 제 생활이 어떤지 궁금해 하시니까 항상 계속 전화를 하시고, 물론 저희 엄마도 전화를 가끔씩 하십니다.
He expressed his gratitude to his parents, who sacrificed plenty bringing him up.
저도 뭐 언제 이제 나이를 떠나서 부모님 나이 때 되면은 이제 많이 예, 존경하는 이제 존경하시는 분이니까 저도 결혼해서 저렇게 살아야겠구나 그 생각 많이 하면서 살고 있어요. 원래 이제 아버지하고 부모님한테는 표현을 잘 못해가지고 조금 좀 트러블이 <laughs> 많아가지고 그냥 얘기를 잘 안 하기도 하는데, 그나마 이 편지를 통해서 부모님과 좀 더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부모님께 부모님 어버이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효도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그냥 아프지 않고 그냥 건강해지시고 그리고 스트레스 안 받으시고 모든 일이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엄마는 아픈 고통에 늘 힘들어 하시는데 그 고통을 덜어드리지 못해서 속상합니다. 우리 같이 힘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감사해요. 그리고 존경합니다. 딸 올림. 편지를 읽으면서 제가 더 많이 위로가 되고 엄마 생각이 더 많이 나고 또 부모님께 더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어버이날은 아무래도 코로나로 밖으로 나가는 외출이 통제되어 있어서 갑갑할 텐데 마음만은 조금 더 자유롭고 그날만큼은 쉴 수 있는 그런 어버이날이 되었으면 좋겠어요.